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be동사라고 하는 걸 한번 연습해 볼게요. 영어에는요, 크게 두 가지 동사가 있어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study라고 하는 이걸 두 동사, 흔히 말해 일반 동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be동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형태가 바뀌기도 하는데요. I am 한번 해볼까요? I am, you are, he is, she is, we are, they are, it is, this is, that is. 네, 뭐 이렇게 <laughs> 잠깐 연습을 해봤는데요. 자, 이런 것들을 만약에 입에 붙이시는 연습을 하고자 한다면 혼자 해도 굉장히 좋긴 한데 옆에 아는 친구라든지 가족들과 함께 번갈아 가면서 한 사람은 it, 한 사람은 I, 한 사람은 am, you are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입에 잘 붙겠죠. 네. 자, 잠깐 팁을 좀 알려드렸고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be동사를 새롭게 연습을 해볼 텐데 보통 움직임, 동작을 표현할 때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do, 그렇죠? 일반 동사를 사용을 하고요. 뭔가 신분이라든지 감정 상태, 그리고 어디 어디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때 be동사를 사용을 하는데 be동사 자체만 가지고서는 이런 동사의 의미를 가질 수는 없고요. 뒤에 명사하고 명사라든지, 자, 지금 용어 너무 이렇게 연연하지 않으셔도 돼요. <laughs> 자, 그냥 예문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명사라든지 형용사, 그 다음에 전치사 구, 뭐 이렇게 부사 이런 것들과 맞물렸을 때 동사의 의미를, 동사의 표현이 만들어진다라는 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의사 뭐예요? 의사. Doctor, a doctor. 그죠? 자, 나는 의사예요. I am a doctor. 그렇죠? I am만 가지고는 의미가 안 되고요. A doctor라는 명사하고 연결했을 때 나는 의사입니다. 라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는 의사, 자, 너는 의사구나. You are a doctor. 그렇죠? 그는 의사예요. He is a doctor. 그녀는 의사예요. She is a doctor. 그렇죠? 우리 의사들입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We are doctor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들은 의사예요. They are doctors. 그렇죠? 우리말에서는 그들은 의사들이에요. 잘 안 하죠. 네, 근데 영어에서는 이걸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복수이기 때문에 they are doctors. 오케이? 자, 이렇게 명사들, doctor 말고도 뭐가 있어요? Teacher, 뭐 lawyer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Pastor, 이렇게 cook, 이렇게 요리사죠. 자, 이런 명사들이 이 명사들과 be동사 맞물렸을 때 동사 표현이 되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어떤 상태를 표현할 때 주어의 상태, 아까는 신분이었고요. 상태를 표현할 때도 역시 be동사 사용되는데 이때는 상태는 보통 형용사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happy, 난 행복해. 행복하는 happy죠. 근데 I am과 맞물렸을 때 나는 행복해요가 되는 거예요. I am happy. You are happy. He's happy. She's happy. We are happy. They're happy. Okay? 자, 그 다음에 happy 말고 busy, sick, healthy 이런 것들, 형용사들 맞물렸을 때 바빠요, 아파요, 행복해요 라는 동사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디 어디 있다 라고 표현할 때도 be동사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뒤에 부사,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구 등과 맞물려서 어디 어디 있다 라는 표현을 할 때 be동사를 쓴다라는 점. 볼까요? 자, 저는 집에 있어요. I am at home. 또는 I'm home. I am home 이라고만 해도 돼요. 자, 근데 I am at home. 저는 도서관에 있어요. I am in the library. In the library. In the library. 전치사구죠. 맞물려서 도서관에 있어요가 되는 거죠. 오케이? 저 1층에 있어요. I am on the first floor. 2층에 있어요. I'm on the second floor. 이런 식으로 on the first floor. 전치사구죠. 맞물려서 장소를 의미하는 부사 또는 전치사구와 맞물려서 어디 어디 있다 라는 의미가 만들어진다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을 연습을 하나씩 하나씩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입에 붙게 되고 이해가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쓴 교재에도 잘 나와 있으니까요. 함께 연습을 해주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요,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